권력의 불법 행위에 대한 시민 불복종 운동이 시작될 것. 수도권 열일곱 개 학교를 포함해 보수 성향이 강한 경북, 경남권 대학들까지 시국 선언이 확산했습니다. 딱 삼십 일 만에 전국 약 사천삼백 명의 교수들이 윤석열 대통령 퇴진 촉구에 나섰습니다.
윤 대통령과 그가 임명한 공직자들에게서는 한국 사회의 민주화를 이끌었던 지성의 전당, 그 명예로운 역사의 흔적을 전혀 찾아볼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태원 참사와 채상병 사건, 의료대란과 대북관계, 외교, 언론 탄압, 최악의 민생경제 상황 등을 열거하며 정부가 일으킨 문제들을 조목조목 짚었습니다. 또 윤 대통령은 국정 난맥상과 국가 정체성 위기, 권력 남용과 사유화, 국정농단, 법치를 악용한 민주주의 유린 등에 대해 한 번도 책임지는 자세로 해명을 내놓지 않았다고 비판했습니다.
오늘은 한국 천주교 교구장들인 대주교와 주교들을 포함해 천사백 명 넘는 전국의 신부님들까지 시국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사사로운 감정이 아닙니다. 사람도 나라도 거덜나겠기에 더 이상 안 된다는 겁니다. 어떤 일을 저지른다 해도 놀라지 않을 지경이고 그리하여 묻습니다. 사람이 어째서 그 모양입니까? 윤석열 씨는 그 정도가 지나칩니다. 그는 거짓의, 어둠의, 폭력의, 분열의 사람입니다. 자기가 누구인지 모르고 국민이 맡긴 권한을 여인에게 넘겨준 허수아비, 꼭두각시, 이상한 지도자입니다. 독립, 민주주의, 그리고 생존과 번영을 위해 모든 걸 바친 이들의 희생과 수고는 물거품이 되어갑니다. 그를 위해 기도하지만 쉬지 않고 나라를 괴롭히고 더럽히고 망치고 있으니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힘없는 사람을 업신여기고 친교를 파괴하는 그의 유일한 공로는 하나가 전체를 살리거나 죽일 수 있음을 입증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야말로 더 큰 하나이고 우리에겐 뽑을 권한뿐 아니라 뽑아버릴 권한도 있으니 늦기 전에 결단합시다. 대통령의 사명을 모조리 저버린 책임을 물어 파면을 선고합시다. 천주교 사제 천사백육십육 인.
하얀 사제복을 입은 천주교 사제들이 거리를 가득 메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처벌하라는 현수막을 들고 행진에 나선 사제들은 국민의힘을 향해서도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오 대 종교계를 대표하는 지도자들이 모여 한 목소리로 대통령 퇴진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늦으면 늦을수록 본인도 죽고 나라와 국민도 망하게 됩니다. 즉각적인 사임이야말로 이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길이요.
대한불교조계종 중앙총회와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도 입장문을 내고 대통령의 직무수행이 불가능한 상태라면서 하야 또는 헌정 절차에 의한 탄핵을 촉구했습니다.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 있는 교수들도 윤석열 대통령의 하야를 요구하는 시국선언에 합류했습니다. 미국 오클랜드 대학 신선우 교수 등 미국에 거주하며 활동 중인 한국 교수 및 연구자 이백삼십육 명은 현지 시간 십일월 삼십일 성명을 내고 비록 지금 해외에서 삶을 영위하고 있지만 지식인의 책무로서 조국의 정치 파행과 퇴락을 결코 외면할 수 없다며 윤 대통령은 하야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해외 동포학자들의 시국선언이 발표된 건 처음으로 동포뿐 아니라 미국에서 한국사 권위자로 불리는 존 던컨 교수와 브루스 커밍스 명예교수도 서명에 참여했습니다. 이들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지금 벼랑 끝 위기를 맞고 있다며 박근혜 정부의 국정농단과 그로 인한 탄핵의 아픔을 경험한 국민과 해외 동포에게 또다시 악몽과도 같은 시간이 도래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대통령 혹은 그 가족이라도 범법 행위를 했다면 마땅히 수사받고 처벌받아야 한다면서 윤 대통령은 거부권을 남발하고 공익을 위해 사용되어야 할 권한을 사익에 전용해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을 부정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교수들은 또 대외적으로 윤 정부는 자멸을 넘어 공멸의 길로 가고 있다며 우크라이나 참전이나 한반도 내 핵전쟁 관련 발언 등을 중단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들은 윤 대통령은 사일구 혁명의 이승만이 될 것인가 혹은 이천십칠 년에 박근혜가 될 것인가 또다시 시민의 힘으로 권력을 회수해야만 하겠는가라고 반문하며 거듭 퇴진을 촉구했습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저는 이 비상계엄을 통해 망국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자유 대한민국을 재건하고 지켜낼 것입니다.
Martial law, this has to be in North Korea, but then when you Unbelievable.
한밤중에 긴급하게 선포됐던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초유의 사태에 외신들도 실시간으로 상황을 보도했습니다. 한국은 민주주의가 가장 발달한 나라 중에 하나였다면서 충격을 줬다고도 표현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 뉴욕타임스 등 미국 매체뿐 아니라 중동 매체, 인도 매체까지 사실상 전 세계 외신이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를 주요 뉴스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씨엔엔은 국회에 군인들이 대치 중인 모습을 중계했습니다. 프랑스 르몽드도 홈페이지에 군인들이 창문을 깨고 국회에 진입하는 모습을 게시했습니다.
With North Korea. Thousands of protesters, meantime, have gathered outside Parliament in Seoul in the middle of law.
네.
외신들은 윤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 배경에 대해 각자 분석을 내놓고 있는데 영부인과 관련한 각종 스캔들과 낮은 지지율에 주목했습니다. 비비씨는 윤 대통령이 주가 조작 의혹과 명품 가방 수령 의혹을 받는 아내 논란과 스캔들로 낮은 지지율에 직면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른 분석 기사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경솔한 행동은 독재 시절 이후 한참 발전한 현대 민주주의 국가로 자처하는 이 나라를 충격에 빠뜨렸다고 했습니다.
미국 현지 언론들은 한국에 약 삼만 명의 미군이 주둔하고 있다는 점에서 안보 상황을 우려하는 지적을 내놓고 있습니다. 언론들은 또 민주주의 모범 국가로 불리는 한국의 대통령이 정치적 해법이 아닌 군대를 동원한 대응에 나섰다는 점에서 충격적이란 반응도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이번 계엄령 선포로 경제 분야에 큰 파장을 몰고 올 것이란 전망도 나왔습니다. 대만 연합보는 세계 십이 위 경제대국 전망에 많은 불확실성을 더했다면서 세계 경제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짚었습니다.
일촉즉발의 상황에서 여야 의원들은 긴급히 국회로 향했습니다. 경찰이 출입문을 막아서기 시작했고 미처 들어가지 못한 의원들은 거세게 항의하며 대치를 벌였습니다. 밤 열한 시 이십칠 분 계엄사령부가 포고령을 발표하자 긴장 수위는 더욱 높아졌습니다. 계엄사는 국회의 정치활동과 정치적 결사, 집회 시위도 금지하며 모든 언론과 출판도 통제받으라고 명령했습니다. 군의 움직임도 본격화됐습니다. 무장병력을 태운 군헬기가 국회에 착륙했고 소총을 든 계엄군이 본청 출입 봉쇄에 나섰습니다.
너 잘 들어. 너 잘 들어야 돼. 너 목숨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는 민간인을 공격하거나 살상하는 행위를 절대 하면 안 돼. 알았어?
걱정돼 실탄이 발사되지 않는 방법까지 알려줬다는 아버지.
음. 만에 하나 실탄을 지급하면 음. 소총의 공이를 빼라. 그걸 빼면 총알이 안 나가요. 소대원들한테 실탄이 나가면 음. 애들 다 공이 빼서 네가 갖고 있어라.
길이 막혀 택시에서 내려 뛰어가거나 자전거를 타고 급히 국회로 향하는 시민들의 모습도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추운 날씨에 두꺼운 외투와 모자, 마스크를 쓰고 국회로 향한 시민들은 학생과 노인, 연인, 부부 등 세대와 계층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삽시간에 국회 정문 도로를 가득 메운 시민들은 국회가 폐쇄됐다, 경찰이 국회 진입을 막는다며 실시간 상황을 전달했고 국회로 와서 싸워달라, 사람이 모자란다며 더 많은 시민들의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계엄 선포 이후 불과 한 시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현장 상황은 시민들에 의해 생중계됐습니다. 국회 출입이 통제되고 군 헬기가 날아드는 모습, 완전 무장한 계엄군이 국회에 진입하는 모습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실시간으로 퍼졌습니다. 구글에서 계엄령의 검색 빈도는 최대치를 찍었고 소셜미디어 엑스에 올라온 비상계엄 관련 게시물은 구십만 개를 넘겼습니다.
곧이어 계엄군을 맨몸으로 막는 시민들의 절박한 모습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군인들이 탄 버스와 승합차, 심지어 장갑차까지 맨몸의 시민들의 겹겹이 둘러싸여 고립된 모습이 곳곳에서 올라왔습니다. 국회 울타리를 넘는 군인을 막아서거나 계엄군의 이동을 지체시키기 위해 아예 길을 막고 앉은 시민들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국회 밖을 시민들이 지키는 사이 안에서는 계엄군에 맞선 보좌진들의 모습이 전해졌습니다. 계엄군 진입을 막기 위해 어지럽게 쌓아올린 의자와 책상 등이 찍힌 사진이 빠르게 공유됐습니다. 자신을 특전사 최정예 부대인 칠공칠 부대 출신이라고 밝힌 시민이 국회에 진입한 군인들을 설득하는 영상이 급속히 확산되기도 했습니다.
너희들 진정해야 된다. 알았지? 너무 몸쓰고 뭐 이렇게 막지 마라. 알았지?
시민들의 거센 저항에 계엄군의 국회 진입은 지체됐고 그 사이 본회의장에 모인 국회의원들은 계엄령 해제 결의안을 가결시켰습니다.
자정을 넘긴 오늘 새벽 영 시 사십팔 분, 의결정족수인 재적의원 과반 출석이 이뤄지자 우원식 국회의장은 국회 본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안건의 상정 절차를 지켜 계엄 해제를 요구하겠다고 했습니다. 새벽 한 시 일 분, 표결에 참여한 국회의원 백구십 명의 만장일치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됐습니다. 계엄령이 선포된 지 백오십팔 분 만이었습니다.
재석 백구십 인 중 찬성 백구십 인으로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본회의에서 계엄 해제 결의안이 통과됐어요. 여러분들이 여기 계시는 것은 굉장히 위법한 행위입니다.
군과 시민 간 몸싸움이나 거센 항의가 곳곳에서 이어졌지만 끝까지 침착하게 대응한 시민들 덕에 다행히 큰 충돌이나 위험한 상황은 없었습니다.
밀고 밀리는 몸싸움과 거센 항의가 일부 있었지만 군인들에게 과격한 폭력을 행사하는 등의 돌발 행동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시민들은 철수하는 군인들을 박수를 치며 배웅하기도 했습니다. 끝까지 침착함을 잃지 않은 시민들의 차분한 대응에 사십여 년 만에 재현된 계엄군과 시민 간 대치에서 유혈 사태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철수하던 계엄군이 쫓아가며 항의하는 시민에게 죄송하다며 고개를 숙이는 영상도 화제가 됐습니다.
한밤중 모두를 긴장 속으로 몰아넣었던 두 시간 반여의 비상계엄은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계엄 사태 규탄 움직임은 국내 대학을 넘어 해외 대학에 있는 교수와 유학생 사이에서도 확산하고 있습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과 미국 하버드대 등의 한국 학생과 교수진들은 잇따라 성명을 내고 윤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했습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 학생과 동문, 연구자들은 무력감과 허탈감을 느꼈다며 위헌적인 비상계엄을 자행한 세력이 국가 권력을 쥐고 있는 한 일상과 공동체는 안전할 수 없다고 규탄했습니다.
어제 여의도 국회 앞에는 주최 측 추산 백만 명, 경찰 추산 십오만 명 넘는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정치가 추락시킨 국격을 시민들이 일으켜 세웠다는 평가입니다.
익숙한 케이팝이 흘러나오고 시민들은 형형색색 응원봉을 들고 음악에 맞춰 흔듭니다. 외신도 평화롭고 성숙한 집회 문화에 주목했습니다. 핫팩을 나눠주고 직접 준비해온 떡도 나눕니다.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어떻게 만든 민주주의입니까? 정말 이렇게 좋은 나라 만들어야 됩니다.
수많은 인파가 모였다가 비운 자리는 깨끗했습니다. 누군가는 봉투를 손에 들고 바닥을 살폈고 쓰레기통을 싣고 다니며 쓰레기를 주웠습니다. 떨어진 국격을 높인 건 시민들이었습니다.
방석이나 핫팩 등 방한용품으로도 한기를 막기 어려운데요. 하지만 이곳에 모인 시민들 벌써 세 시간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네, 오늘 집회는 여의도뿐 아니라 전국에서도 이어졌죠.
네, 부산 최대 번화가인 서면에서도 만 명이 모였습니다. 지나던 시민들도 참여하면서 참가자 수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전역에서도 오늘 오후 세 시부터 대통령 탄핵과 여당을 비판하는 집회 열렸습니다. 주최 측에 따르면 집회 시작과 동시에 준비했던 피켓 팔백여 장이 모두 동났다고 전했습니다.
표결이 무산된 어젯밤 집회에 나섰던 시민들은 끝까지 남아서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표결에 참여하라고 했습니다. 국회 정문을 막고 의원들 차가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몸으로 막았습니다.
시민들은 일제히 구호를 외쳤습니다.
탄핵 표결에 동참하라!
그러나 국민의힘 의원들은 끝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은 결국 정족수 미달로 폐기됐습니다. 정문을 막고 인간 띠를 만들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나가지 못하도록 몸으로 막았습니다. 나가려던 검은색 승합차들은 다른 출구를 찾아 차를 돌려야 했습니다. 시민들은 매일 저녁 일곱 시 국회 앞에서 촛불을 들기로 했습니다.
내란죄 윤석열 탄핵 투표 불참한 국민의힘 백다섯 명. 그날 본회의장 떠난 백오 인. 경향신문과 한겨레신문의 일면입니다. 지난 칠 일 윤 대통령 탄핵안 표결에 아예 불참한 국민의힘 의원들 얼굴과 이름, 지역구 등이 빼곡히 적혀 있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중에서는 안철수, 김예지, 김상욱 의원 단 세 명이 참여하면서 탄핵안 표결은 투표 자체가 성립되지 않고 종료됐습니다. 온라인에서도 탄핵안 표결 불참자 리스트가 공유되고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시민들은 국민의힘을 내란 공범이라 칭하며 당 해체를 촉구하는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당사 앞 거리를 시민들이 가득 메웠습니다. 국민의힘 로고에 내란 동조라고 적힌 대형 현수막이 갈기갈기 찢깁니다. 청소년들도 나서 학교에서 배운 민주주의가 무너졌다며 대통령 탄핵을 촉구했습니다. 시국선언에 오만 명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노심초사하며 매일매일을 보내왔습니다. 똑같이 밤을 설치며 불안해하고 내 삶이 어긋나지는 않을까 걱정했습니다.
탄핵 무산에 대한 분노는 전 세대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거북이의 노래 빙고와 소녀시대의 노래 다시 만난 세계는 집회 현장의 염원을 담아 다 같이 부르는 이른바 떼창곡이 됐습니다. 반복적인 노랫말이 있는 최신곡 역시 구호가 필요한 집회 참가자들의 애창곡입니다. 민중가요 대신 케이팝이 등장한 신선한 집회 현장에 외국 언론들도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팔 년 전 촛불을 들고 평화적으로 정권을 교체한 한국에 놀랐던 해외 언론들은 크리스마스 조명을 몸에 휘감거나 산타클로스 복장을 하고 집회에 나선 젊은 세대를 보여주며 한국이 정치 시위의 새로운 트렌드를 보여줬다고 했고, 젊은 세대의 민주주의에 대한 참여와 헌신은 한국 민주주의 미래에 대한 희망적인 신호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젊은 팬들이 아이돌을 향해 흔들던 케이팝 응원봉은 이제 저항의 상징이 됐다는 평가도 잇따랐습니다. 전 세계 누리꾼들도 어젯밤 여의도 집회 상황을 소개하는 영상들을 소셜미디어에 올리며 한국의 새로운 시위 문화에 감탄했다는 반응을 내놓았습니다.
집회 참석자들을 위해 따뜻한 음료를 미리 결제 기부하는 이른바 선결제 릴레이와 쓰레기 줍기 문화도 세계가 주목한 진풍경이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계엄이 군사 독재의 어두운 역사를 떠올리게 했지만 국민이 민주주의와 인권을 지키기 위해 싸웠다고 전했으며 여타 주요 매체들도 흥겨운 정치가 있었지만 집회는 결코 가볍지 않았고 사고가 없도록 모두 노력했다며 차세대 민주주의의 모습을 보였다고 평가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선 촛불 집회 플레이리스트가 화제가 됐고 집회 주최 측도 비장하고 숙연한 분위기에서 벗어나 스스로 벽을 낮췄습니다.
집회는 십 대와 이십 대 젊은 층의 참여와 정치에 대한 관심을 끌어올리고 세대 간의 공감대도 넓히는 계기가 됐습니다.
탄핵을 바라는 한 시민은 자신의 자동차에 기발한 방식으로 소신을 드러내 누리꾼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또 다른 누리꾼은 손재주를 과시했습니다. 내란 수괴 처벌하라는 문구를 뜨개질로 뜨고 어두운 곳에서도 문구가 잘 보일 수 있도록 줄 조명까지 달았습니다. 누리꾼들은 이런 시국마저도 즐길 줄 아는 우리가 초일류라면서 유쾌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웃음을 자아내는 협회 명칭은 물론 좋아하는 동물 쿼카를 그린 깃발을 들고 나오기도 했습니다.
누구든 시위에 참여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불어넣어 드리기 위해서 사실은 좀 어떻게 보면 우습기도 하고 재밌기도 한 깃발 들고 시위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내일 밤 스웨덴에선 오일팔을 배경으로 소설 소년이 온다를 쓴 작가 한강의 노벨상 시상식이 열립니다. 시상식에 앞서 소년이 온다 집필 과정을 강연한 한강 작가는 들불 열사 고 박용준 열사의 일기에서 힘을 얻었다고 밝혔는데요. 박용준 열사는 왜 양심이 있어 나를 아프게 하는 것이냐는 일기를 남겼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칠일 광주 금남로 와이더블유씨에이를 지키다 계엄군의 총탄을 맞고 숨진 고 박용준 열사. 그가 한자 한자 꾹꾹 눌러 쓴 투사 회보는 계엄사 검열로 신문과 방송이 사라진 광주에서 유일한 언론이었고 광주 시민들은 그의 글을 보고 용기를 냈습니다. 그랬던 박용준이 쓴 일기는 한강 작가의 마음도 움직였습니다.
다음에 두 행짜리 연등을 시작했다.
인간이 고통스럽고 세상이 절망스러워 소년이 온다를 더 이상 쓸 수 없다고 체념하려던 그때 한강 작가에게 박용준의 일기가 운명처럼 다가왔습니다.
오래전에 이미 나는 인간에 대한 근원적 신뢰를 잃었. 수줍은 성격의 조용한 사람이었다는 박용준은 마지막 밤에 이렇게 썼습니다. 하느님, 왜 저에게는 양심이 있어 이렇게 저를 찌르고 아프게 하는 것입니까? 저는 살고 싶습니다.
계엄군이 쳐들어오기 전엔 떨리는 마음으로 써내려갔을 그의 문장엔 양심이 있었습니다. 계엄군의 압도적인 무력에도 광주 와이더블유씨에이에 남아 끝까지 자리를 지키고자 했던 박용준의 그 양심은 시공간을 건너 이천이십사 년 한강 작가를 통해 우리에게 왔습니다.
그 문장들을 읽은 순간 이 소설이 어느 쪽으로 가야 하는지 벼락처럼 알게 되었습니다. 과거가 현재를 도울 수 있는가? 죽은 자가 산 자를 구할 수 있는가?
박용준의 양심은 소년이 온다를 통해 사십사 년 만에 오일팔 민주광장에서 다시 불을 밝혔습니다. 대통령 탄핵을 요구하는 시민들은 소년이 온다 책을 들고 거리에 나섭니다. 과거가 현재를 구할 수 있음을, 죽은 박용준이 살아있는 시민들을 구할 수 있음을 목도하고 있습니다.
파란색 카펫이 깔린 시상식장에서 마침내 한강의 이름이 울려 퍼졌습니다.
Dear Han Kang, may I now please ask you to step forward and receive your prize from His Majesty the King.
스웨덴 국왕으로부터 메달과 증서를 건네받고 환하게 미소 지은 한강 작가. 객석에선 모두들 일어나 문학의 별에게 박수를 보냈습니다.
In the darkest night, there is language that asks what we are made of, language that connects us one another. I would like to share the meaning of this award, which is for literature, with you, standing here in opposition to violence together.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대통령 탄핵 집회를 위해 오전부터 국회 앞에 모여든 시민들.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가결된 순간 가장 먼저 현장에 울려 퍼진 노래는 다름 아닌 소녀시대의 다시 만난 세계였습니다. 팔 년 전 광화문 촛불 집회를 이끈 이화여대 시위에서 주목을 받은 이 노래는 대학생 등 청년 세대의 목소리를 담은 집회의 상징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대중가요에서 어른들의 저항의 노래였던 민중가요까지 전 세대가 함께 부르고 즐기는 말 그대로 시민이 주인공인 축제였습니다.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고 어둠이 내려앉은 뒤에도 집회 현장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의도의 밤을 밝힌 건 수천 수만 개의 응원봉. 형형색색 불빛은 여의도 광장에서 시작해 국회 앞 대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참가자들은 탄핵 소추안 가결이 끝이 아닌 새로운 희망의 시작이길 바랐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은 무료 핫팩은 물론 푸드트럭을 동원해 따뜻한 음료를 나눴고 에스엔에스에는 커피 서른 잔, 차 백 잔, 빵 쉰 개, 수백 개의 선결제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큰 봉투를 들고 다니며 쓰레기를 줍는 참가자. 시간이 지나면서 너도 나도 동참했습니다.
네, 이에 따라 윤석열 대통령의 권한은 정지됐습니다.